논어 제십삼 편 자로. 공자의 말씀이다. 정치는 이렇게 앞장서서 솔선수범 열심히 일하거라. 게을리하는 일이 없어야 하느니라. 공자의 말씀이다. 정치는 이렇게 실무자 역할 분담, 작은 잘못 용서하고 아는 사람 중에서 현명한 자 등용하라. 명분이 바로 서면 하는 말이 올바르고 하는 일을 실천하며 예와 음악 흥성하고 법 적용이 적절하며 국민들이 잘 사노라. 지도자가 솔선수범 시민들이 존경하고 지도자가 올바르면 시민들이 복종하고 지도자가 신뢰하면 시민들은 성실하다. 학문을 연구함은 생활 적용 위함이니 사람 근본 사물이치 문화흥망 정치통찰 이론에만 치우침 말고 실전에 적용하라. 공자의 말씀이다. 명심할지어다. 자기 자신 올바르면 명령 없이 행하고 올바르지 않으면 명령해도 안 따른다. 노나라는 주공 후에 위나라는 강숙 후에 원래부터 형제나라 정국 혼란 정치 유사. 공자가 이를 보고 애석해하며 탄식하다. 완전히 완벽하게 하기를 힘쓰면 물욕의 마음이 얽매여 교만하고 인색한 마음으로 사람이 옹졸하다. 시민들 세금 경감, 재산과 주택 마련. 지도자는 시민들을 부유하게 해야 한다. 부유 하나 안 가르치면 금수만도 못하다. 공자의 말씀이다. 만일 나를 등용하면 일 년 내에 사회의 기강을 바로잡고 삼 년 내에 뭔가를 성취할 것이다. 선한 사람 백 년 동안 나라를 다스리면 잔악한 사람들이 진정으로 교화되고 진실로 사람들을 사형할 일이 없다. 공자의 말씀이다. 덕망 있는 사람이 경제 안정, 민생 확립, 왕도 정치 행하여도 한 세대 뒤에야 풍속이 인해진다. 진실로 자기 자신 바르게 한다면 정치를 하는데 무슨 문제 있겠는가? 자신이 바른 후에 남을 바르게 할 수 있다. 국정을 논할 때 조정에서 논하라. 가신들과 현안들을 사사로이 논하면 국정이 농단되어 폐해가 크도다.
지도자는 매사조심 역할을 신중하게, 아첨을 멀리하라, 겸청증명 편신주컨. 나라의 흥망성쇠 지도자에 달려있다. 공자의 말씀이다. 정치란 무엇인가? 가까이 함께하는 사람들은 기뻐하고 먼 데 있는 사람들은 찾아오게 하는 것. 공자의 말씀이다. 정치란 무엇인가? 재빨리 성과를 드러내려 하지 말고 사소한 이익을 추구하지 말지어다. 가족 간의 허물 숨김 천리요 인정이니 아버지는 아들 위해 아들은 아버지 위해 허물을 숨겨줌이 정직함이로다. 공자의 말씀이다. 인이란 무엇인가? 평소에는 공손하고 일할 때는 경건하며 다른 사람 어울릴 때 진심으로 대하는 것. 선비는 행동조심, 윗사람 욕 안되고 효성이 지극하고 공손하게 처신하며 말에는 신이 있고 행동에는 성과 있다. 지나치거나 모자람 없는 중도 실천하는 사람, 꿈과 뜻이 큰 사람, 지조가 있는 사람, 진취적이며 올곧으니 이런 사람 사귀어라. 한결같은 마음으로 영혼을 달래고 한결같은 마음으로 병자를 치료하니 한결같은 지극정성 세상만사 기본 태도. 군자는 사람들과 화합하나 소신 있게, 소인은 사람들과 부화내동 불화관계. 이것이 고사성어 화이부동 동의불화. 선한 이들 좋은 평가, 악한 이들 보통 평가, 영합하는 행실이요 양쪽 다 나쁜 평가, 좋아할 성과를 거두지 못함 때문. 공자의 말씀이다. 군자 소인 누구인가? 군자 섬김 쉬워도 기쁨 드리기 어렵도다. 올바른 도리로 기쁨을 드릴지어다. 공자의 말씀이다. 명심할지어다. 군자는 느긋하되 교만하지 않으며 소인은 교만하되 느긋하지 않는다. 강직하고 의연하며 꾸밈없고 수수하며 유창하지 못하고 더듬거리는 면이 있으니 질박함과 어눌함이니 인에 가까운 말이로다. 선비는 서로 간에 진심으로 격려하며 노력하고 화합하며 즐겁게 지내노라. 벗사이 형제간에도 이와 같이 지내노라.
칠 년 동안 사람들을 정성을 다하여 덕망을 갖추신 어른이 가르친다면 사람들은 공동체를 지킬 각오를 갖게 된다. 사람들을 가르쳐서 훈련하지 않고서 전쟁터에 내보내는 장수가 있다면 국가와 국민을 파멸시키는 것이로다.